미국 증시의 상승 추세를 이끌었던 소위 대형 기술주의 주도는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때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녕하세요. NH-Amundi자산운용 글로벌 솔루션 본부 박형민 팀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금융시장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접어들면서 올해 시장을 전망할 때 미국 경제의 독주가 완화되며 미국 외 지역의 경제 반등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전망했었습니다. 또한 미국의 지역 경제가 강세를 보인다고 가정했을 때 미국 외 지역 주식시장은 미국 주식시장에 비해 상대적으로 우수한 성과를 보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미국의 고용은 작년 십이월부터 월간 취업자가 삼십만 명을 넘어서며 동시에 소비도 매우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매우 강한 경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 경제는 부동산 시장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유럽 경제에 여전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유로존의 제조업 경기는 경기 침체 가능성마저 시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양호한 경제 상황 대비 유럽 및 중국의 부진한 경기 흐름에 따라 글로벌 경제의 차별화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연준은 지난 일월 삼십일일 기준금리를 동결하며 아직 기준금리 인하 시점을 언급하기는 이르다고 시사했습니다. 이에 연준의 일 분기 기준금리 인하 기대는 다소 후퇴한 측면이 있지만 여전히 완화적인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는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미국의 역레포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금융기관들은 현금이 부족할 때 국채를 담보로 연준에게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국채를 담보로 금융기관이 연준에게 단기 자금을 빌리는 것을 레포 거래라고 하고요. 반대로 역레포 거래는 국채를 담보로 연준이 금융기관들로부터 단기 자금을 빌리는 것입니다. 즉 유동성을 흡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현재 미국 내 엠엠에프가 증가하는 반면 연준과의 역레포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엠엠에프들이 연준과의 레포 거래를 줄이는 대신 단기자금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유동성 공급으로 양호해진 단기자금 시장을 기반으로 연준의 기준금리 동결에도 전체적인 금융시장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연준 통화정책에 대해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경제의 회복세로 인해 연준은 지난 일월 회의에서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삼 퍼센트를 상회하는 인플레이션과 예상보다 강한 노동시장을 고려할 때 연준은 인플레이션 목표 수준인 이 퍼센트로 가까워질 때까지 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렇다면 물가의 방향이 중요해지는데요. 미국의 소비자 물가는 올해 상반기 말부터 다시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더욱이 비록 당분간 기준금리를 동결하겠다고 했지만 중요한 점은 일월 회의에서 연준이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뒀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경기 호조에도 불구하고 물가 안정으로 인해 올해 상반기 말경에 첫 금리 인하가 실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이제부터 이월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채권부터 말씀드리면 기준금리 인하 시점이 다소 지연되면서 당분간 채권금리의 하락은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렇지만 경기와 인플레이션 흐름을 고려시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어, 여전히 열려있기 때문에 채권시장 강세 흐름은 유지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시장에서는 여전히 올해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서 작년 연말 전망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인하 시점은 아직 불투명해 채권의 duration을 적극적으로 늘리고 줄이는 대응보다는 시장 중립 수준으로 유지하되 크레딧의 비중을 소폭 확대하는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주식시장을 보면 최근 낮아진 금리는 고평가된 미국 증시를 지지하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미국 대형 기술주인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테슬라 등 이들의 주식이 에스앤피 오백 대비 시총이 거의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의 상승 추세를 이끌었던 소위 대형 기술주의 주도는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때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외 증시는 미국 경기 호조로 인해 미국 시장보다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반적인 수요는 약해 하락 압력이 높지만 공급 측 요인이 가격을 지지하는 원자재 시장은 박스권 등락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리하자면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일시적인 불확실성으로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수는 있지만 안정적인 할인율과 상대적으로 양호한 미국의 경기 여건으로 미국 중심의 증시 상승세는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더불어 채권 금리 안정세가 채권 시장 내에서는 상대적으로 크레딧물에 대한 매력도를 부각시킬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달드린 내용이 성공적인 투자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